제주 공항에서 10분이면 오는 어영마을 런 10km. 접근성도 좋고 view도 너무 좋고 10km run 시작하겠습니다. 페이스 조절 잘 하고 10km 아마 1시간 10분에서 20분 사이 완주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워치를 안 갖고 와서 페이스 조절을 제가 못하고 여자친구가 페이스메이커. 1km 돌파! 페이스는
7.15.
7분 10초? 10km 갈 건데?
15, 15.
너무 빨라. 퍼져, 퍼져.
어디로 가?
쭉쭉 직진. 왼쪽으로 해안도로 타라. 따라. 레포츠 공원. 이 선생님. <laughs> 이 선생! 2km 돌파. 7분 40초 페이스. 나머지 8km를 향해. 화이팅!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예쁘니까 풍경 보면서 그냥 올라갈 수 있겠지. 어?
아니.
<laughs> 여기만 올라가면 돼. 그래서 꺾으면 돼. 아마 저 앞에 호텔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5km가 생각보다 기네. 오르막 올라오기 성공. 제주 돌라루방 모임수광 용연구름다리. 굉장히 유명한 다리예요. 아, 너무 예쁘다.
물 봐봐.
이렇게 천도 흐르고. 이야,
아, 어지러워. 아,
다리가 좀 출렁출렁하지만 근데 이런 거 보면서 뛰니까
3km. 3km.
말하는 순간 3km. 페이스는
8.
8분 페이스.
어디로 가?
길 모르는데 뛰고 있어가지고 <laughs> 막 헤매네요.
여기 맞아?
맞겠지 뭐. 어디로든 내려가면 돼. 짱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쁘다. 아, 여기 올라와야 돼.
<laughs> 여기도 엄청 유명한데요. 봉안두기. 야, 노을도 너무 예쁘고 나만 달릴 맛 나는 것 같아.
맞아.
아, 이 그림을 보면서 달리는 거예요. 이러니 달릴 맛이 나 안 나.
4km 7분 50초. 용담에서 탑동까지. 조금 있으면 이제 5km입니다. 지금 페이스는
7, 5.
755.
우리 더 먼저 시작했잖아.
5km 돌파.
아, 빨리 가.
아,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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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턴. 여자친구. <laughs> 지쳐가지고, 아, 노을 좀 보고 갈라 했더만.
가면서 봐.
난 잠깐 멈췄다가, 노을이 너무 예쁘니까, 막 사진도 찍고 해서 보고 가려고 했는데, 역시, <laughs> 강한 여자.
멈출 수 없지.
10km를 멈추면 10km를 뛴 게 아니지. 그래서 우리 멈추지 않고 달린다. 파이팅! <laughs> 저 노을 봐, 얼마나 예뻐.
이거 얼마나 이뻐.
야.
가면서 봐.
<laughs> 노을 따위 달리면서 본다. 6km 7분 25초 페이스. 남은 4km. 파이팅!
빡센데.
7km 페이스
7, 4, 아, 7, 4, 7.
747. 오, 8km under로 계속 돌고 있어요. 7km 화이팅! 아, 노을 보여드릴게요. 노을. 노을 미쳤다. 이야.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laughs> 안녕! 아유, 안 보인다. 아, 미쳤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대박. 8km 현재 페이스
7, 1, 3.
713.
평균.
아, 베스트, 베스트.
남은 2km. 안녕! 여자친구가 공식 기록이 저랑 처음 마라톤 나갔을 때 1시간 12분인가 그래요. 여자친구가 심장이 진짜 터질 정도로 뛴 거고, 그 이후 몇 번 뛰어봤지만 그것보다 적게는 안 나왔죠. 아직 우리 둘 다 초보라 빨리 뛸 뭐 안 되고, 오늘도 1시간 15분 정도 끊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저는 아주 대만족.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화이팅 화이팅! 이걸 봤으면 뭐 해야 된다? 와서 뛰어야 된다. 9km 페이스
718.
718 미쳤다. 이야, 마지막 1km.
진짜 예뻐.
미쳤다. 너무 예쁘다. 근데 실제로 봐야 돼요, 이거. 아, 널 미쳤죠. 자, 지금 1시간 11분 7분 28초. 자, 9.58km. 400m 밖에 안 남았다. 어디 갔노? 400m 화이팅! 자, 마지막이다. 100m 안 남았어요. 아, 10km 끝! 10km 끝! 자, 페이스. 몇 번, 얼마 남았어? 페이스.
몰라.
8분 안 넘겼습니다.
7분 30초?
아, 그 정도 될 거야. 아니야, 끝. 안녕! 아, 너무 예쁘다.